How can I get through to you? Oh, tell me, tell me, tell me. How can I get through to you? How can I get through to you? How can I get through to you? Need to know, need to know. How can I get through to you?
국물 되게 진하다.
지금 아니, 아,
매워.
면발이
음.
잘 드세요.
안녕하세요 나의님들. 제가 공지를 살짝 띄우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올 1월에 그린앰플이라는 제품을 마켓을 했었어요. 그때 구매해주셨던 나의님들 감사해요. 마켓이 끝나고 나서 제가 지금까지도 그린앰플을 내돈내산해서 하루에 한 병씩 꼭 마시고 있는데 브랜드 측에서 2차 마켓을 제안해 주셨습니다. 와! 2차 마켓 관련해서 여러 가지 협의를 하고 있던 차에 그린앰플로 제가 나이님들이랑 뭘 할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했었거든요. 그렇게 고민을 하던 차에 마켓을 진행하기 전에 이 그린앰플을 먼저 체험할 수 있는 이벤트를 나이님들과 하면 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생각을 브랜드 측에 전달했더니 흔쾌히 오케이 해주셔서 사전 체험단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저는 그린앰플을 6개월 이상 마시고 있고 하루 종일 제가 앉아서 일을 하다 보니까 변비에 좀 오래 시달렸거든요. 근데 지금은 1일 1 화장실을 제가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짧게 먹어선 효과가 미미할 것 같아서 7일분 4개 총 4주 분량의 그린앰플을 총 10분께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감사해요 그린앰플. 사전체험단 신청은 제가 더보기란에 자세히 기재를 해둘 테니까 꼭 꼭 꼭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정식 마켓은 7월 초쯤으로 예정이 되어 있고 이제 뒤에 나올 제 브이로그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전체험단 신청 잊지 마세요. 안녕! 네, 오늘도 비가 오고 있습니다. 월요일 같은 화요일. <laughs> 3일 쉬어서 너무 기분 좋은 일개미. 하지만 본업으로 돌아가야겠죠? 네, 이렇게 입었습니다. 안에 흰 티, 흰 반팔티 입었고 흰 티엔 뭐다? 청바지다. 이거는 뭐 국룰이죠. 너무 잘 어울리는 조합이고 오늘 추워요. 쌀쌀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켓 걸쳤습니다. 이렇게 하고 가방 들고 원래 블랙 가방을 들려고 하다가 카멜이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바꿔보았습니다. 비를 뚫고 안녕!
김치 우동, 돈가스밥.
똑같은 거.
엄청 불었네.
밀가루 죽 됐는데.
여보, 김치 좀 꺼내주면 안 돼?
김치 우동인데?
김치 우동은 김치 먹지 말라는 법 있어? 현실 고증을 하면 안 되지? 네, 오늘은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해야 하는 화요일, 아니지? 수요일이 왔습니다. <laughs> 수요일의 데일리룩은 요렇게 안에 귀여운 반팔 레드예요. 요렇게 반팔, 그다음에 베이지 팬츠 매치했고 아직 추우니까 이렇게 블랙 자켓을 매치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가방 들고 호다닥 출근해 보겠습니다. 아주 정신없는 오전을 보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오늘 좀 바쁘니까 빨리 일 끝내고 볼일 보고 할게요. 갔다 오겠습니다. 오늘은 비가 안 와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안녕!
제육 3인분.
제육덮밥. 많이 먹어. 김치랑. 날씨가 왜 이렇지? 주말만 비 오지?
결혼식장 가야 되는데.
Trees are green, the ocean is gray, sky is a late blue, come my way. My room is a mess, it could use a hand. My favorite TV shows are capturing. I know I must get it right, must get back in the fight. This can't be a surprise. I think I let it slide. I'm sleepwalking through all of my problems. I know I can't make it through. Every night is the same. I keep running fast, left and right, wondering where my head's gone now. I'm sleepwalking through all of my problems. I know. All of my problems, I know. Where did it go? The feeling of thirst, desire to be a rock in my heels. I'm numbers
꽂아가지고.
그래?
응. 이렇게 하면 되나? 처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짜라란! 완성! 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어제 반차 쓰고 진짜 정신없이 다니고 힘들었어요. <laughs> 오늘 데일리룩은 요렇게 완전 심플하게 입었습니다. 아이보리색 가디건에 안에 이렇게 니트 입었고 그다음에 블랙 슬랙스 이렇게 입었어요. 이렇게 입고 가려고 합니다. 어제 반차를 썼기 때문에 오늘 엄청 바쁠 것 같아요. 그래서 샌드위치도 두둑하게 쌌습니다. 오늘 열심히 일하고 올게요. 갔다 올게요. 안녕.
예. 거의 미니멈이잖아요. 그리고 max가 네. 배터리 타입도 있긴 있는데 배터리 타입도 있긴 있어요. 예, 현장에서 예, 있어요. 전원 타입보다 배터리 타입이 그거는 몇 시간 이게 사이즈가 배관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데요? 그거는 기본적으로.
진짜 귀엽죠. 어. 근데 영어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시긴 해요. 나오셔도 아, 여기까지 나온 이상 너무 거리나 이런 거에 제한 두지 말고.
네, 저희가 빨리 들어와서 공부를 못 해가지고 학교에서 저희는 그 의대 자격 시험 같은 거예요.
뭐예요?
거기로 그러니까 공부를 하면 합격을 못 할 수가 없는 그런.
오징어,
치킨 강정, 라면.
라면.
아, 저 진짜
오, 날씨 봐.
예. 아, 밤저기 너무 좋은데 비주얼.
이거 꼬도리.
여기 휴양지 맞네 진짜.
이게 오징어인가 보다.
응. 또 오징어 튀김 감정.
저기 좋다. 저기가 지금 이 시도에서 제일 거의 비싼 식당인데 One seafood noodle and fish and chips. Do you have 찍어도 되는 거죠?
맞아요.
칼로 조금 줄이는 거죠. 아시죠, 그 마음?
아니,
아, 네, 그죠. 조금 줄이는 거죠. 아, 이게 너무 비행기 타고 힘듦 이런 게 다 없어졌어요.
자기 합리화.
제가 원래 아프리카.
단면 망했다. <laughs> 받아. 안녕하십니까. 금요일입니다. <laughs> 이렇게 호방하게 오실 수 있는 금요일이 왔습니다. 금요일의 데일리룩은 이렇게 입었어요. 제가 아쎄르 화이트 티 사고 이렇게 스트라이프 티 산 것도 보여드렸죠. 오늘 스트라이프 티 입었고 그 다음에 노란 색깔 가디건 살짝 포인트 주고 코튼 팬츠 이렇게 입었습니다. 벨트 안 할까 했는데 허리가 살짝 커서 해줬어요. 자, 이렇게 입고 오늘 운동화는 이렇게 블랙에 심플한 운동화 신고 나갈 거예요. 금요일이니까. 근데 오늘 마감이라 너무 바쁘지만 이 한 몸 불태우고 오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안녕. 금요일. <laughs>
나 연극영화과 아니라 하얀 공대를 썼었어. 화학공학과를 다니고 있었는데 연극영화과로 바꾼 거구나. 아, 진짜 오셨네? 제가 주말에 촬영을.
마라엽떡.
맛있어?
아, 근데 잘 만들어놨다, 이쁘게.
난 괜찮아. 왜냐면 난 마라를 좋아하니까.
오, 맵네.
음.
대박이다.
오, 아, 맵네.
간다고?
옛날 거네.
옛날 거네.
다른데 뭔가 머리에.